안녕하세요. 캡스톤다 실무자입니다. 제가 최근에 AI 웹브라우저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자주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너무나 당연하겠지만 이 AI 웹브라우저를 활용하게 되면 일상이나 업무 중에서 활용하게 되는, 사용하게 되는 이 웹브라우저를 조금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그리고 AI를 적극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더욱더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 오늘은 제가 일상이 아닌 업무적으로 어떤 식으로 AI 웹브라우저를 활용하고 있는지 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면 화면 보면서 내용 이어가 보도록 하죠. 자, 지금부터 제가 AI 웹브라우저를 어떤 식으로 업무에 활용하고 있는지 간단하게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라고 한다면 당연히 업무나 학습 과정에서 큰 도움이 되는 부분이죠. 바로 AI를 통해서 리서치라던가 자료조사를 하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유튜브를 통해서 내가 어떠한 정보를 검색을 해야겠다라고 가정을 해보죠. 저도 자주 보고 있는 이 조코딩이라고 하는 유튜버 분의 내용을 학습하고 정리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여기서 영상의 전체 내용을 짧게 요약해 달라고 제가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AI 웹브라우저, 그러니까 저는 지금 DIA를 쓰고 있는데 이 DIA 웹브라우저에서 탑재한 AI가 이런 식으로 영상에 대한 내용을 깔끔하게 정리를 하는 모습을 확인해 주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만 정리하면 영상 내용이 정리가 된 건 맞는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 조코딩이라고 말씀하시는 분의 설명도 함께 듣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에 이제 각 주요 내용마다 시간을 표시해줘 라고 제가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볼게요. 그렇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옆에 indexing이 뜨게 됩니다. 클릭을 하면 해당 내용으로 바로바로 넘어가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유튜브 검색에서 이런 AI 웹브라우저를 활용하셔도 굉장히 좋고요. 자, 지금은 뉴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오늘의 주요 뉴스 5개를 요약해 달라고 제가 명령을 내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내용들이 이제 옆에 화면을 보고 AI가 확인을 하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주요 이슈를 추출을 해주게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제가 유튜브라던가 이런 뉴스 기사를 예시로 들었지만 웹페이지라던가 이런 방대한 자료를 보다 손쉽게 내용을 정리하고 요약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검색이 아닌 생성을 위한 AI 사용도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메일 내용이 왔고 우리가 그 메일 내용을 작성해야 한다라고 하는 상황이 있다고 한다면 과거에는 수신된 메일을 복사하고 그걸 다시 AI로 가져와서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야 했죠. 하지만 이제 AI 웹브라우저를 사용하게 되면 그냥 한 화면에서 프롬프트 하나만 좀 입력을 해주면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제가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이러한 메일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물론 예시니까 제가 이 화면을 띄웠는데 실제로는 여러분이 업무에 활용하시는 메일, 업무로 질문이 온 메일들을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죠. 여기에 이제 자, 이렇게 농협 손해보험 메일이 열리지 않는다라는 내용으로 메일을 작성해줘 라고 예시로 프롬프트를 작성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이제 파악을 하고요. 거기에 대한 내용이 작성이 되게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DIA 웹브라우저는 요 툴이라고 해가지고 Gmail이라던가 구글 계정에 연결된 몇 가지 서비스들을 자연스럽게 연동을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Create Draft를 누르게 되면 AI가 작성해준 내용이 그대로 메일에 담기게 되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메일을 바로 보낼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은 검색이 굉장히 편해졌다는 겁니다. 뭐 예전에는 2025년 마케팅 트렌드라고 검색을 이렇게 하면 여기에 대한 쭉 내용들이 리스팅이 돼서 내가 원하는 혹은 내가 원하는 자료들이 있을 것 같은 링크들을 클릭을 해서 내용을 하나씩 확인을 해야 했죠. 그런데 요즘에 또 이 AI를 통해서 그냥 양산형, 내용이 검증되지 않은 그러한 내용들도 굉장히 많이 블로그에 올라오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클릭해서 내용을 확인하는 소위 말하는 정보의 취사 선택 과정이 예전에 비해서 조금 늘어난 것도 사실이죠. 자, 그래서 지금은 어떤 방식으로 하냐 하면 제가 이렇게 입력을 하고 물음표만 띡 던지면 인터넷에 있는 다양한 정보들을 취합을 해서 그에 맞는 내용을 이렇게 AI가 다이렉트로 소개를 해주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구글에 들어가서 질문 내용 입력하고 링크를 하나씩 찾아 들어가서 원하는 내용을 취합했던 혹은 네이버가 됐던, 자, 그러한 검색의 과정을 굉장히 많이 간편화시켜 주었다는 데서 큰 의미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업무에 활용하게 되면 확실히 이 속도라던가 생산성의 차이가 확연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AI 웹브라우저는 단순히 웹 브라우징 환경을 조금 더 유용하고 생산성 높게 만들어준다, 요 수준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료를 읽고 초안을 작성하고 메일을 보내는 것은 물론이고 여러 가지 실무적으로 실행했어야 했었던 이런 task 과정을 굉장히 많이 단축시켜주고 자동화시켜준다는 의미에서 큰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AI 웹브라우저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않으시거나 혹은 굳이 꼭 웹브라우저에 AI가 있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 AI 웹브라우저를 사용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다만 우리가 과거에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사용했던 시절에서 자연스럽게 크롬으로 넘어왔던 그 과정처럼 이제 웹브라우저도 단순히 웹서핑만 하는 시대에서 서서히 AI가 가미된 웹브라우저를 활용하는 시기로 변화가 될 것이고 우리는 그 준비를 미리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업무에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전 캡슨다 실무자입니다. 감사합니다.